디지털 미디어 테크쇼가 고양시 킨텍스에서 열렸습니다. 인천 제이 의료원 부지로 부평 캠프마켓이 최종 확정됐습니다. 평택시가 지제 역세권과 원평동 일원의 공공개발을 추진합니다. 화성 시민들이 연쇄 성폭행범 박병화 퇴출 투쟁을 선포했습니다. 인천 부흥중학교에서 안전한국훈련이 진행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내일부터 편의점과 제과점, 마트에서 일회용 비닐봉지 사용이 전면 금지됩니다. 지난해 말 공포된 일회용품 제한 확대 조치에 따른 건데요. 또 비가 오는 날엔 대형마트에서 제공되던 우산 비닐도 사용이 금지됩니다. 십일월 이십삼일 수요일 투데이샷 주요 뉴스입니다. 최근 일 인 미디어부터 엔에프티 등 디지털 콘텐츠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다양한 디지털 콘텐츠를 한눈에 만나볼 수 있는 디지털 미디어 테크쇼가 고양시 킨텍스에서 열렸는데요. 현장에서 신우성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엔에프티와 메타버스, 일 인 미디어, 가상현실 등 디지털 콘텐츠의 현재와 미래를 만날 수 있는 디지털 미디어 테크쇼가 오늘 고양 킨텍스에서 개막했습니다. 개막식에는 김동연 경기도지사와 이동환 고양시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김동연 경기지사는 지난 일월 세계 최초로 엔에프티 출마 선언 동영상을 제작한 바 있다며 앞으로 디지털 미디어 기술이 새로운 기회 요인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디지털 미디어 테크쇼는 이십오일까지 삼 일간 진행되는데요. 최근 블록체인 기술과 엔에프티, 메타버스 등 디지털 콘텐츠 시장의 급부상으로 관람객들의 발길이 몰릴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뭐 뒤에 보시는 옆에 있는 영상들을 보시면 저희 엔에프티 작가들과 그 다음에 지금 저희 메타버스로 계속 활동을 하고 있는 저희 창업팀들이 같이 이제 미래에 대해서 메타버스가 얼마나 더 확장이 될까라고 하는 그런 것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대학이 먼저 움직여야죠. 그래서 저희가 이 전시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번 테크쇼에서도 디지털 콘텐츠와 첨단 기술을 접목한 전시를 만나볼 수 있는데요. 스마트테크와 미디어 콘텐츠 테크, 엑스알 메타버스, 엔에프티 블록체인 주제의 전시관들이 관람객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특별 체험관에서는 그동안 경험해보지 못한 가상현실과 버추얼 인플루언서를 직접 만나볼 수도 있고 유명 크리에이터들의 실시간 방송 현장까지 생생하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원래 브이알을 되게 생소하게 느꼈는데 이번에 디지털 미디어 테크쇼에 와서 브이알을 활용한 게임을 해봤는데 재밌었습니다.
전시회에서는 통합 비즈니스 구매 상담회와 수출 상담회를 비롯해 기업 성장 지원을 위한 유망 스타트업 피칭도 진행됩니다. 사 차 산업혁명 첨단 기술이 보여주는 흥미진진한 디지털 콘텐츠 세계. 디지털 미디어 테크쇼 현장에서 일간경기TV 신우성입니다.
이천이십구 년 개원을 목표로 추진하고 있는 인천 제이 의료원이 옛 부평미군 기지인 캠프마켓에 들어섭니다. 인천시는 오늘 후보지 여섯 곳 가운데 옛 부평 캠프마켓 내 A구역 일부를 제이 의료원 터로 최종 선정했다고 밝혔는데요. 제이 의료원 부지선정위원회는 옛 캠프마켓 자리가 다른 후보지보다 많은 인구와 높은 접근성, 재정 투입에 따른 효과도 높을 것으로 보고 최종 후보지로 선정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시는 현재 진행 중인 제이 의료원 설립 타당성 조사 용역을 통해 병원 규모와 건축 계획, 경제적 타당성 등을 추가로 분석할 계획입니다. 평택시가 개발 제한구역으로 묶여있는 지제 역세권과 원평동 일원에 대한 공공개발을 추진합니다. 평택시는 오늘 언론 브리핑을 열고 개발행위 제한구역에 대한 개발 방향을 제시했는데요. 지제 역세권은 지제역과 연계한 교통과 토지 이용계획 수립, 맞춤형 주거 공간 구축 등으로 추진됩니다. 또 원평동 일원 도시개발 사업은 평택역과 노을 생태문화공원 간 연결로 걷고 싶은 거리를 구축하고 하천변 수변 공간을 휴식 테마거리로 조성한다는 방침입니다. 화성 시민들이 연쇄 성폭행범 박병화의 퇴거를 거세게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화성시 시민단체와 학부모 등으로 구성된 박병화 퇴출 시민비상대책위원회가 박병화의 거주지 앞에서 결의대회를 개최한 건데요. 대회에는 화성시 여성단체 협의회, 학부모단체, 지역주민 등 칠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시민비대위는 이날 결의문을 통해 연쇄 성폭행범이 화성을 떠나 우리 아이들과 학생들의 평화를 찾을 때까지 우리는 싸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법무부에도 범죄자의 주거를 제한할 수 있는 법안 개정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오늘 인천 부흥중학교에서는 화재 사고를 가상한 안전한국훈련이 진행됐습니다. 실전을 방불케 한 상황에 모두 진지한 태도로 훈련에 임했는데요. 이 현장을 황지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지진과 폭우, 화재 등 예고 없이 다가오는 각종 재난으로부터 국민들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기 위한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이 전국에서 진행되고 있는데요. 이곳 인천 부흥중학교에서도 월요일부터 안전한국훈련이 실시되고 있습니다.
이런 훈련을 하는 이유는 실제 어, 이러한 사고가 났을 때를 대비해서 어, 경험을 통해서 안전사고를 예방을 하고 또한 다양한 재난 유형에 대비할 수 있게 하는 그런 훈련 중에 하나입니다. 학생과 교사가 이러한 훈련을 함께 함으로써 어, 안전 문화를 확대하는 데 기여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삼 층 과학실에서 실험 도중 일어난 폭발로 발생한 화재에 대비한 훈련이 실시됐습니다. 먼저 학생들과 교직원들은 훈련 전 대피 관련 안전교육을 받았습니다. 화재가 발생했다는 방송이 있자 학생들과 선생님들은 소방대원의 안내를 받아 입을 수건으로 막고 자세를 낮춘 뒤 계단을 이용해 신속하고 질서 있게 운동장으로 대피합니다. 훈련에는 돌발 상황에 대처하는 요령까지 포함돼 있습니다. 가상 상황이지만 학생들과 선생님 모두 진지하게 훈련에 임하는데요.
오늘 재난대피 훈련을 하면서 화재가 났을 때는 누구 긴장하지 말고 당황하지 말고 천천히 선생님 말을 들으면서 안전하게 내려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날 훈련은 소방 인력이 출동해 화재를 진압하고 부상자를 병원으로 이송하며 마무리됐습니다. 이번 재난대응 훈련을 통해 학생들의 재난사고 대응 역량이 강화되고 교내 안전문화가 조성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일간경기티비 황지현입니다.
요즘같이 갑자기 쌀쌀해진 날씨에는 장염을 주의해야 합니다. 장염에 걸렸을 때는 생수뿐만 아니라 스포츠 음료나 보리차로 수분을 보충해주는 게 좋은데요. 다만 유제품이나 카페인이 들어간 음식은 삼가는 게 좋겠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